이재명 대표가 조금 전에 삼십오 일 만에 복귀했고 일단 지팡이는 사라졌습니다. 어, 당무에 공식적으로 복귀해서 대표적으로 큰 두 가지 메시지를 냈군요. 윤 대통령을 향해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내각 총사퇴 주장을 계속 단식됐던 요구였거든요. 내각 총사퇴. 그 주장을 다시 한번 조금 전 복귀해서 냈고요. 단합해야 한다. 체포동의안 처리 과정 왈가왈부하지 마라. 라고 어, 이 지금까지 최고위원들 강성 친명을 중심으로 제기됐던 가결파 제명에 어, 이재명 대표가 선을 그었습니다. 단합해야 한다라는 메시지, 그리고 내각 총사퇴하라라는 주장, 이 두 가지 주장을 조금 전에 복귀해서 했습니다. 여야 두 분께 각각 질문 드릴 텐데 먼저 안형환 의원님, 내각 총사퇴 이거는 사실 개연성이 좀 굉장히 실현할 수가 없는 메시지인데 단식을 할 때도 단식을 푸는 명분 중에 하나로 내세웠던 건데 복귀해서 일성이 또 내각 총사퇴 요구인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뭐 야당 대표로서는 뭐 능히 할 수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역대 어느 야당 대표들도 국정에 대해서 비판을 할 때 마지막 카드로서 내각 총사퇴를 주장해 왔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뭐 그건 뭐 할 수 있는 이야기다. 뭐 저 국정기조 전면 쇄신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저는 이번 지난주에 재판을 두 번 나갔다고 그래요. 앞으로 십일월 달에도 대장동 관련해서 한 다섯 번 정도 재판을 나간다고 그럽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표가 현재 각종 혐의가 대장동, 백현동, 위증교사, 선거법, 뭐 카드, 쌍방울 관련 사건 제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많습니다. 이제 재판이 본격적으로 열리기 시작하면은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나가야 될 텐데 또 그 이상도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과연 야당 대표로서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을 것인지 저는 굉장히 의아합니다.
음.
물론 멘탈이 강하신 분이시니까. 그리고 정상적인 단식을 하신 분이라면은 글쎄 저렇게 건강, 아니, 아니 지금 웃고 계신 모습 보니까 상당히 건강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굉장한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런 재판 속에서 민주당을 제대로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우려도 듭니다.
예. 이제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정청래 최고위원들은 뭐 고름이다, 외상값 받아야 된다라는 발언을 안 하실지 궁금하고, 혹시 왈가왈부하지 말라고 하고 나중에 또 발언이 바뀔 수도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 그 수박 당도 오사삼 의원들은 안심해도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 가결파를 던진 의원들도 이제 조만간에 공천 작업이 시작이 될 거 아닙니까?
예.
어, 민주당의 경우에는 이십 대, 십구 대, 이십 대 국회에서 이미 공천을 하면서 시스템 공천을 해왔습니다. 아, 지금 이제 선출직 공직자 평가위원회를 통해서 현역 의원에 대한 평가 작업이 들어갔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시스템 공천에 의해 가지고 결정이 될 것이기 때문에 어, 업무에 당대표로서 복귀하고 난 뒤에 당을 향해서는 단합을 이야기하고 집권 세력을 향해서는 변화를 주문한 겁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내각 총사퇴라는 측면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것인데 핵심은 국정 운영의 기조와 방향을 바꿔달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부가 출범하고 난 뒤에 일 년 육 개월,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사실상 정부 부처의 어떤 실적과 성과라는 것이 눈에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실적과 성과가 있었다면 지금 경제와 민생, 살림살이가 지금처럼 어렵지가 않았겠죠. 그런 측면에서 어, 그리고 대신 이제 뉴스를 어, 덮었던 것은 검찰, 경찰, 감사원, 최근에는 국민권익위원회까지 이런 뉴스들이 덮고 있기 때문에 어, 국정운영의 기조와 방향을 전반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민생에 좀 맞춰달라라는 측면에서 국정쇄신이라고 하는 핵심적인 요구를 이제 대통령과 집권 세력에 요구한 것이라고 봅니다. 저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당히 지금 낮아져 있는데 결국 이거를 돌파하는 것은 경제와 민생에 집중해가지고 실적과 성과, 우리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문제를 개선하지 않고서는 사실상 이 지금 침체에 빠져 있는 국정 운영 지지도를 높이기는 상당히 어렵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거라 그래서 마냥 못 들은 척 할 것이 아니고 이제는 정치를 복원해가지고 정말로 먹고 사는 문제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정치 복원 메시지 상당히 어, 공감이 가는 메시지를 전재수 의원이 또 내주셨어요. 이제 어, 수박 당도가 높다고 차별받는 일은 없을 거다라는 전망도 주셨는데 좀 지켜봐야 할 문제일 것 같습니다. 정치 복원 중요합니다. 뭐 여야 간의 소통이 단절돼 있다는 느낌도 받는데 김기현 대표가 이재명 대표도 복귀했으니 만나자라고 메시지를 냈고요. 최근 강서 선거 이후에 여당이 달라졌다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는 게 저희 돌직구쇼 멤버인데 어, 여당의 쇄신을 위하여 불려간 박정하 수석 대변인이 이전에는 이 여당 논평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었던 이 민생 문제를 얘기했습니다. 배춧값 얘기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당정은 민생 안정을 정책의 최우선에 두고 서민 장바구니 물가 안정, 민생 부담 완화에 총력 대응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김장철이 다가옴에 따라서 수급 불안정 우려가 큰 배추에 대해 정부 가용 물량 이천구백 톤을 방출하고.
여당 대변인이 사실은 이 민생 문제 많이 해야 되는데 그간에 이제 좀 워낙 정치적으로 첨예한 일들이 많다 보니까 김영주 의원님 뭐 야도 그러고 여도 그러고 서로 비판하는 논평 많이 나왔는데 우리 박정하 의원이 당에 가서 이제 김장철 물가 챙기고 배추 풀겠다 이런 얘기하니까 좀 생경하기도 한데 사실은 이게 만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제 우선 뭐 일성으로 알다시피 서로 공방하는 지나친 현수막 떼자 그런 제안을 했고요.
네.
또 두 번째 어, 물가 잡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어쨌든 배, 배추값부터 좀 가을 김장철 아니겠습니까? 그런 분위기를 갖는 것은 아, 그나마도 아, 여당이 이번 강서구청장 선거의 결과에 대해서 경청하고 있고 반성하고 있구나, 또 달라지고 있구나 하는 시그널을 보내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여야 말하자면 국정감사장이나 혹은 실제적으로 뭐 그 의정단상 안에서 조금 일반 의원들까지 파급되기를 바라요.
예.
대변인만 입으로 저렇게 하고 현장에 가면 계속 서로 간에 정치 공방을 하고 있어가지고는 저 오랜만에 이렇게 변화의 모멘텀 자체를 살려나가기 어렵다. 이제 그런 면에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여당의 기조로 빨리 확산되기를 바라고, 또 대통령도 좀 더 이념 중심의 발언보다는 조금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어, 자기 정부의 국정 과제들을 챙기는 그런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사실 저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저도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말로만 그쳐서는 안 된다. 여야 대표, 여야 의원들이 티비 나오면은 이야기는 합니다. 민생 챙기자, 민생 정치하자. 그러나 그 말로 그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 실제 행동을 보여주기를 국민 한 사람으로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양당의 또 선배 국회의원들이 따끔하게 한 소리 했습니다.